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세상이 어떻게 변했든 세상 사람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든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은총을 입게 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성령으로 임재해 주셔서 하나님 우리를 치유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의 능력으로 입혀지게 하시고 악한 마귀와 싸워 넉넉히 승리하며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이 시간 종이 기도해 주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의 소원과 질병이 떠나가고 소원이 이루어지며 구별된 은총을 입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아픈 곳에 손을 얹어 주시고요. 마음의 소원이 있는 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기를 바랍니다.
주여,
이 시간 여러분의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구별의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이 시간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으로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셨습니다.
주여 아멘.
믿음을 갖고 이 시간 아픈 곳에 손을 얹었습니다.
주여 아멘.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엄히 명령하노니 병마는 떠나갈지어다.
주여 아멘.
깨끗함을 입을지어다.
아멘.
고침받을지어다.
아멘.
악한 영들은 다 떠나가고 묶임을 놓을지어다.
아멘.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습니다.
주여 아멘.
가난도 질병도 고통도 원수들의 세력은 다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성령으로 손을 얹은 곳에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저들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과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이 구별된 하나님의 딸들에게 아들들에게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오늘도 성령의 불로 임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불로 주님이여 십자가의 피로 덮여주시고 깨끗이 죄악이 깨끗해지며 씻겨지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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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권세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말씀의 성령의 검의 능력으로 악한 영들을 물리치고 질병을 물리치며 가난과 고통도 다 떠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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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멘. 아멘.
우리를 위해 가난과 질병과 고통을 십자가에 지고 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